자, 이거 들어왔습니다. 어, 야, 요 형이 내가 이 형이 진짜 찐인 게, 야, 이 년 전에 내가 들어갔던 계정인데 그때도 셌었거든요. 근데 그때가 삼억을 넘게 썼는데 지금 이 년이, 이 년이 더 됐잖아. 야, 이거 오, 육억 썼겠네. 그럼 기본적으로 지금 이 년, 이 년 전에 들어갔던 건데, 와, 이, 이 형이 재벌인가? 돈이 엄청 많은 형이네. 아니, 이게 지금 유일이야.
세계의 질서는 이미 무너졌.
와, 씨, 뭐야 이거.
진실 당신이 가 진실 당신이 가요.
나의 복수, 나의 세계의 질서는 이미 무너졌다.
와, 이거, 이거 내가 일 대 본주야 이거. 내가 들어갔던 거거든 예전에. 일 대 본주를 여기까지 다, 다 뽑고 다 키웠네.
세계의 질서는 이미 무너.
와, 미쳤네. 모든 거 다 뽑았어. 스켈루스 안 뽑았겠다. 이번에 나온 거. 그렇지. 도전하고 있네. 어, 야, 이거, 왜냐면 내가 이거 들어갔었거든. 페이스북 내 위에 카톡이 있어요. 이 년 전에 들어갔던 아이디 똑같아. 일 대로. 와, 장난 아니네. 진짜로. 아, 일 대야, 일 대. 와, 잠깐만. 이게 칠십육 많이 올렸네. 이게 원래 컬렉이 좀 낮은 캐릭이었거든. 컬렉도 많이 올렸네. 아, 이거, 이거 못 가려요, 아이디. 비-, 이거 빈말하지 마세요. 이거 못 가립니다. 빈말이 이거 다 해놔서 저기 안 가려지는 시스템이라서. 음. 컬렉이 몇이지? 이십오 레펠? 장난 아니네. 음. 야, 일 대 본주로 저 클래스가 진짜 소름 돋기는 소름 돋는다. 저기까지 키운다는 것 자체가 진짜 이게 지금 도끼인가 보네, 메인이. 풀전스 도끼네요. 음. 야, 씨, 장난 아니네. 근데 야. 알겠습니다. 한번 볼게요. 어차피 뭐 들어갔던 거니까.
명이 부럽다. 과금력이 부럽다. 과금력이 부러워. 진짜로. 아, 야, 과금력 존나 부럽다 진짜. 근데 아, 진짜 칠백육이고 사사이에 육칠오, 팔티에다가 칠칠육칠 칠칠이고요. 이거 더 이상 돈 쓰지 말고 어차피 업그레이드면은 그냥 칼리 캐릭 가져오면 되겠다. 어, 그거보다 좋은 게 없잖아요. 어차피 정해져 있잖아. 그 팔려고 내놓지 않았어요? 육육육에 육칠구에 칠 펜에 오넥에 육면갑에 영오오 펜타. 이게 전섭 일 등 캐릭인데 뭐 누구나 다 아는. 명중이 치저 더블 모뎀이 칠억 아닌가? 칠억에 올리시지 않았나? 거기까지밖에 못 봐서 칠억까지밖에 못 봤는데 가격이 올랐는지 모르겠다. 육일구 칠오이. 야, 칠억이면은 빚 일억 삼천 있는 거 까도 오억 칠천 남고 그걸로 서울 한 십 평, 한 십오 평대 아파트 들어가서 살고 싶다. 진짜로 평생 그냥 그렇게 살고 싶다. <laughs> 칠오 이칠오에 더블 이오오에 트리플 백오십삼이고 무중은 오육사에 스증은 육삼이고요. 저 이구일에 스네 삼일칠이고. 근치저 뭐 천천히 보세요. 일부러 적진 않지만 내리는 이유가 근치저 봐야지 형들이 볼 수 있으니까 다 이렇게 천천히 내리는 이유가 즐겨찾기로 안 하고. 일단은 유일 캐릭입니다.
이미 무너졌다.
유일이고 와, 신화 풀입니다.
국가가 안정되어야 평화가 있는 법이요.
신화 풀이고 엘카 이 차 삼 승, 엘카, 볼칸, 오르, 어, 이 차 삼 승 모두 다, 어, 모두 다 이 차 삼 승입니다. 그리고 에리나 초월의 이 승, 라울 초월의 이 승, 라그라 초월의 이 승. 그러니까 다 돼 있어요. 뭐 더 할 게 없습니다. 신화는 끝난 거죠. 더 올릴 수 있는 게 아예 없어 그냥.
진실보다 아름 당 빛의
어, 신화 끝난 겁니다
나 러그러이
빛의 당신이 가야 할 길을 알려드리.
그냥. 음.
모든 불 쉴 시간이 내 검과 평화
작 그사 날 죽이라. 아인 해사디어.
와, 사십육 전설.
내 운명 스스로 개척하겠어.
사십육 전설에 올초네. 올승이고 삼 승 다 해놨고 이 승 다 해놨지 지금 이거.
승리는 내 이름을 영원히 빛낼 것이오.
어, 올초 일 승이네요. 사십육 전설 올초 일 승. 이것도 전설도 할 거 하나도 없어요.
어, 신화도 할 거 없고 전설도 할 거 없어요.
국가가 안정되어 있다. 모든 것은 온 지금부터 내가 질서의 주인이다.
요거 뽑아야 되지. 아도니스 얘만 뽑으면 되고,
거인의 후예에게 패배는 없다.
영웅은 당연히 풀이고, 영웅 풀 당연히 끝이고, 클래스는 할 게 없네요. 영웅 저거 전설 하나만 뽑으면 돼.
약해 빠진 몹은 필요 없어.
클래스는 아예 할 게 없어. 다 끝이야. 초월 승격 다 해놨어요.
국가가 안정돼. 세계의 질서는 이미 무너졌다.
모든 거 다. 어, 아가시오는 이제 얘 뽑아야지. 새로 나온 거. 음, 신화도 하나 넣어야 되네요. 안타 하나 넣어야 되고, 아우라 삼 단에다가 인도운에다가 제파르, 그 다음에 정령화도 해야 되고요. 클래스는 끝났고 아가시오는 좀 해야 되고, 삼 단의 일정, 사, 삼 단 시전이네 올융에다가 일정 두 개. 여기서 이제 사람 냄새가 나는 거죠. 이제 이런 게 모두 다 돼 있는 게 이제 몇 억 되지, 몇 억 되는 거지. 어, 클래스 다 돼 있고, 아가시온 다 돼 있고, 템콜렉 구십 뭐, 구십 몇, 구각풀 구은하수 다 돼 있으면 이제 가격이 천차 올라가는 거죠. 영 여덟 개 빠지고, 신화 스킬 뭐 일, 이 차, 삼 차 뭐 신화템들 그렇게 가는 거죠 뭐. 올융에다가 사팔, 십이, 십오, 올융에 십오 정. 이것도 진짜 좋네. 사팔, 희귀 여덟 개 빠지고. 템컬렉은 칠십육 점 일이고요. 구십오, 구십이, 칠십사에다가 영코는 백칠십 개. 이벤트가 팔십이고요. 연구는 당연히 풀이고, 혼은 백입니다. 혼 백이고, 전설도 올 마이너스 사인데 뭐 삼 단까지 다 돼있네요. 올 마이너스 사에다가 육은 올이고요. 어, 지금 좀 끊겼죠, 형들. 어, 대검 든 모습 좀 보여달라고? 대검이 있어야 보여줄 것 같은데 대검이 없어요. 석영이 형 어서오시고. 유일외형? 유일외형 뭐 구름, 구름이죠.
세계의 질서는 이미 무너졌다.
보여주면 되죠. 이게 대검이네. 지금 들고 있는 게 대검인데?
아, 이거 대검 캐릭이구나. 어, 도끼인 줄 알았네. 이게, 이게 그 모습이네요. 어, 이게 대검, 마도사, 이도류, 단검. 잘 안 보인다, 근데 무기가. 무기가 잘 안 보여. 이게 그 빛 때문에 무기가 잘 안 보여. 음. 이 새끼가 뭘 든 건지가 잘 안 보이네. 그게 좀 단점이네. 빛 때문에. 음. 간지는 근데 존나 나긴 한다. 음. 간지는 졸라 나네요. 진짜. 팔각풀 계정. 구각풀이네, 구각풀. 이거 왜, 잠깐만, 이거 지금 십일까지 나왔나? 십까지 나오지 않았나? 팔각풀 맞죠? 어, 아이, 왜 세다가 헷갈리냐? 어, 팔각풀 맞네. 음, 팔각풀 계정이고 십일, 십, 십. 아, 순간적으로 씨, 십일까지 언제 나온 거지? 분명히 이게 구까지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 이 생각을 하다가, 음, 십까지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 은하수가 구죠. 은하수가 구. 각성이 십이고 지금 나온 게. 마우스 팔오오구 오. 은하수는 다 했을 것 같은데? 은하수는 다 했네요. 은하수에 오삼에 사삼이고 숙련도 바꿀 거 없네요. 지팡이도 맞춰놨네요. 지팡이랑 대검 맞춰놨네. 이거 순간이동 어딨냐? 몹이 너무 없어가지고 이게 여기 있다.
일단은 대검이 구전스 풀전스입니다. 그래서 대검 영스풀의 구전스 계정이고 포함이고, 이머디에의 임피투는 아직 못 배웠네. 마도사가 영스풀에 스티그마 없어지고 있고요. 아티팩트 제일 마지막에 봐요. 요거는 뒤에 풀리 메셀 제외고 풀에 있고, 이 형 내 방송 안 본지 오래됐나 보네. 아티팩트랑 펫을 제일 마지막에 봅니다. 음, 델타이드 있고. 아, 본주형이 아티팩트 봐달라 해가지고. 계승은 뭐 연계는 뭐 서른여섯 개, 연계 서른여섯 개에다가 어택이랑 퀵이랑 포션 삼에 쓰러 삼에다가 위닝 이백, 스턴 이 엑스러큐, 서포트 이백, 그 다음에 마인드, 메모리, 임페방어. 전개가 열네 개 있네요. 열네 개 있고, 부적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층까지, 십 층까지 있고, 합성수가 많다. 팔천구백 개 있네. 성역 각 공부 있고, 영포는 이억 육천만, 신탁은 오육이오만. 어, 아티도 두 개 다 돼있네요. 그리고 자, 이십, 이십팔, 삼십오, 사십, 사십구, 오십, 오십구 개.
슬롯은 스킬 블록 사, 스턴 데미지, 치명타 리더, 더블 이, 치명이, 피브이, 마법치저, 지추댐. 몇이냐? 삼십칠 퍼센트. 용코는 이억 육이육구만이네요. 하추관, 아추관에. 어, 파권이 아직 안 열렸네, 이거. 레벨이 팔십육. 생각보다 레벨이 낮네요. 음. 템이, 그리고 템 빼실 거죠, 형님? 템 빼고 몸만 정리하는 거죠? 각인이 하나도 없네. 아, 같이 정리하려고요? 음. 같이 한다고요? 음. 요 신화 요것도 하나 있네. 진짜 아프스톤. 야, 이거 오짜리 이런 거는 매물이 없어가지고 이런 거 잡는 게 애매해. 왜냐면 없어, 저런 게. 그러니까 올라가 있는 게 있어야지 뭐 저걸 잡을 텐데 여기 안 올라가 있으니까 잡는 게 존나 애매하긴 하지. 얼마에 저걸 얼마로 잡냐고. 있어야 잡지, 있어야. 결정체에 이거 일억 있다고 하시고, 그리고 고결도 칠십오만 개 있고요. 많죠. 뭐 기다 준, 준비하는 거죠. 그 다음 거. 어. 어차피 구은하수기 때문에 이거 하나 더 나올 거거든요. 이거 정탄. 왜냐면 각성은 이미 십각, 십각이기 때문에 준비해 놓는 거고. 피타큰견 당연히 일, 이 차 신화에다가 뭐 이 정도 이렇게 떠있네요. 다른 것도 볼까? 방어 오에다가 이 차, 요거 일 차 일 점 삼. 모뎀이 십일 떴네. 요거는 제발 이신화죠. <laughs> 아, 이거는 모뎀 십일 떠가지고 기대 많이 했겠다. 하지만 제발이 이제 안 됐네요. 음.
템값 좀 잡아볼게요. 그럼 일 초는 아예 안 보고요. 그랑카인에다가 리엘드랑 상아타 요거 이십오. 어, 다이너스티 무기가 칠만 정도 해요. 칠만 정도. 발락의 베이모스 백사십. 자, 요거 백사십오 잡을게요. 전설 재료 해놨으니까. 요거는 이십오. 대가리 삼십, 사십, 강림 삼십, 그러면 칠십. 다이너스티 블래스트 방사니까 오만 원 올릴 건데 지금 시세가 시세 그대로 갑니다. 올라가 있는 거 그대로 갈 거예요. 그냥 서로 말이 많기 때문에. 오짜리 칠만 팔천 올라가 있어. 칠만 팔천. 그러면은 칠만 오천 잡고 팔만 잡기 무조건 내려. 그래서 칠만 오천 잡고 백오십인데 백오십오로 갑니다. 통일 때는 어쩔 수 없어요. 이십오, 오십, 팔십, 백삼십, 이십오. 하르나크 벨트 일 초는 상관없어요. 방사니까. 하르나크의 벨트가 지금 최저가 오짜리가 삼만 삼천, 삼만 삼천, 육십, 육십, 육십오 잡을게요. 육십오. 요거 있는 거 이십 잡고요. 저 광풍의 경갑이, 아, 이 오짜리가 없어. 요게. 이게 오짜리는 아예 없어요. 올라가 있는 게 아예 없어. 삼짜리가 삼만이야. 노강인 그냥 만천이고. 아, 이게 애매하다. 이거 사만 잡겠습니다. 없으니까. 팔십 잡고요. 솔직히 두 배 때리긴 육만 이렇게 때리긴 좀 그렇고요. 어, 그리고 요거는 뭐 그냥 삼십만 잡으면 되고요. 만 오천 다이아 삼십만 잡고 나머지 빼버리면 되죠. 근데 이래도 템값이 좀 돼. 이게 블레 다이너스티 있어가지고 헤비합니다. 백칠십에 백구십오. 아, 저거 이백 가져오고요. 이백칠십에다가 사백이십, 오백, 육백삼십에다가 육칠팔, 구십 더하면은 칠백이십, 칠백사십에 팔백이십, 팔백오십이야. 어, 이러면 팔백오십이야. 이것도 좀 된다 했잖아. 음. 템값이 이게 최저로 잡고 잡고 해도 팔백오십이야. 이렇게 하면. 음.
각인 없어요. 음, 뭐 해봤자 이런 건 뭐 의미 없고. 음. 아, 애매하다. 얼마로 할까요? 템컬렉이 좀 약하긴 하거든요. 좀 올라가 있는 뭐 다른 것들 비교해서 음, 템컬렉이 좀 약하긴 하네. 그래도 퓨전스 스케일 있고 내실이 일단 클래스 쪽이 너무 좋네. 근데 올마이티 있고 유일 캐릭에 보통의 뭐 퓨전스 계정들 고각풀 구분하수 템컬렉 팔십 대들이 올라가 있는 게 삼천 대 올라가 있어요. 삼천에서 삼천오백 사이에. 어, 보통 그냥 딴 거 보면 돼요. 그렇게 올라가 있어 그냥. 근데 보통 한 템컬렉 한 팔십 정도 되는 것들. 요거 근데 스켈러스 뽑아야 되고. 음. 하나, 하나 있어요. 올라가 있는 거 이미. 저희 여기도 삼공일일 번 하나 있거든요. 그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뭐 비교해보고 본인이 원하는 금액 말하면 되죠. 요건데 요게 클래스는 엘카가 없는데 불칸 중고이거든요. 화이트 옵시학세. 근데 요거는 스켈로스랑 아우라를 둘 다 뽑아놨어요. 일단 컬렉은 팔십이, 영컬 이, 이, 삼 개고 영컬렉은 오히려 낫죠. 그리고 구각풀의 구분하수 이거는 뭐 의미 없고, 대신에 스킬이 칠 전스인데 두 개 빼면 사백 빼야 되잖아. 대신에 올마이티 있어. 어, 올마이티도 크니까 사백만 원 뭐 팔, 구 전스 배우는 거 사백 때리고 올마이티 있는 거 감안하면은 음, 레벨이 그 중요한 레벨이 또 팔십팔입니다. 요건 이 차이 나거든. 랩도 중요하니까. 음. 요것도 근데 내고가 의미가 없어서. 음. 근데 템이 이게 헤비해요. 템이 저거는 이백오십밖에 안 하는데 좀 템이 좀 약하거든 저거는. 이거 템 팔백오십이면은 어, 저거보다는 뭐 너무 헤비하긴 하지. 지금 일단은 육백 차이 나니까. 음.
통으로 그럼 얼마 해둘까요? 본주형이 원하는 금액 말하시면 돼요. 어차피 업글이니까. 음, 어차피 네고 제시로 갈 거니까 뭐 시원하게 그냥 올려두고 시원하게 네고 해주면 됩니다. 막 내가 여기서 뭐 백만 원 안, 안 깎아줄 거야 이런 말 있는 거 아니잖아. 무조건 백만 원 깎아주잖아. 백만 원 이상 깎아주니까. 어, 그 백만 원 안 깎아주려면 못 팔고요. 당연히. 당연히 네고는 시원하게 들어올 거고 그 중에서 제일 비싼 애한테 파는 거지 우리가. 아, 알겠습니다. 음, 일단은 몸가 삼천 해가지고 삼팔오공으로 올려달라 하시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올려둘게요. 그러면 삼팔오공 통으로 하고 네고는 제시하세요 라고 적어둘게요. 음, 요거 그리고 마도사로 바꿔두자. 원래 마도사였으니까. 이렇게 올려두겠습니다. 유리 그래도 클래스는 진짜 끝판왕이네요. 이거 하나만 하면 끝나네요. 좋네. 삼공이육으로 올려둘게요. 요거 삼공이육 번으로 올려둘게요, 형제. 삼공이육 번. 이거 거의 근데 육억 넘게 쓴 것 같은데? <laughs>